안녕하세요, 순살입니다. 이번 주에는 되게 큰 사건이 세 개가 있었죠. 첫 번째로는 미국의 중간선거가 끝났고, 두 번째로는 어, 암호화폐계의 엄청 큰 파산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미국의 CPI 발표가 있으면서 물가가 일부 잡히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내용을 하나씩 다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물가부터 보면은 미국 시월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죠. 칠 점 칠 퍼센트가 나왔는데, 물론 이 칠 점 칠 퍼센트라는 숫자가 엄청나게 높은 숫자긴 해요, 아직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예상치보다도 이제 낮게 나오고 전체적인 흐름이 계속해서 꺾이고 있다. 이 측면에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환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 먼저 보시면은 이 파란 게 헤드라인 CPI, 이 전체 씨피아이고, 이제 하얀 게 코어 CPI, 이 에너지랑 식품을 뺀 나머지 가격 변동폭이 좀 더 적은 이 품목들만 모은 물가인데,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꺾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몇 달째. 이 내용에 대해 기대를 사람들이 하고 있고, 항목별로 살펴봤을 때 이 주거비가 아직도 올라가고 있는 걸 감안하더라도 씨피아이가 꺾이는 걸로 나왔어요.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주거비가 씨피아이 내 비중이 삼십 퍼센트가 되는 엄청나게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지표인데, 주거비라는 게 사실 집값은 빠지고 있는데 이 렌트비가 빠지는 건 아직 현실 반영이 안 되고 있으니까 어 이게 시간이 좀 걸리는 지표인 걸 반영을 했을 때 이게 주거비가 빠지는 것까지 앞으로 실제로 반영이 되게 되면은 물가가 지금보다 더 빠질 수 있다. 안 그래도 빠지고 있는데 더 빠질 수 있다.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물가가 잡히고 있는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연준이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거라는 기대도 같이 올라갔죠. 그래서 이번 달까지 십일월 에프오엠씨까지는 이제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 칠십오 비피씩 네 번을 올렸다고 하면은 십이월부터는 이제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을 한다. 그래서 오십 비피만 올릴 거라는 전망이 이제 대세가 순식간에 됐습니다. 그래서 내년 기준금리 어떻게 될 거냐라는 이 전망도 파란 선이 이 CPI 발표 전 십일월 구일에 시장에 녹아있는 금리였고, 하얀 선이 CPI 발표된 직후 십일월 십날에 시장에 녹아있는 기준금리 전망입니다. 한순간에 엄청나게 낮아진 뭐 한 삼, 사십 비피 그냥 빠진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물가가 잡히고 미국이 기준금리를 덜 올린다 하면은 이제 거기에 맞게 금리 상승세 때문에 억압돼 있던 회사들이 증시에서 반등을 했겠죠. 그래서 이틀 연속으로 risk on mode가 펼쳐졌고, 실제로도 이제 나스닥 빅테크주 위주로 이제 반등을 하면서 인플레와 금리 인상에 대한 이제 새로운 시장 전망이 다시금 녹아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전기차 섹터 전반이 이제 많이 올랐고요. 어쨌든 보면은 이게 대규모로 숏 커버링이 들어온 수준으로 확인이 됐어요. 뭐 나스닥이 하루에 막 칠 퍼센트 넘게 오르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게 뭐 정상적으로 오르는 수준은 아닌 것 같고, 기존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시장 빠진다라고 베팅을 한 이 숏 쳐놨던 사람들이 증시가 오르니까 숏 커버링에서 들어와서 진짜로 더 많이 오르는 그런 모습도 보였고요. 어, 단순히 이제 미국 증시에 빅테크만 오른 게 아니라 risk on이라는 거는 조금 더 위험한 국가로 이제 투자금이 가는 것까지 의미하겠죠. 그래서 기존에 아시아에서 빠져나갔던 돈이 다시 아시아로 들어오는, 아니면은 뭐 아시아 외에 이제 미국이 아닌 어쨌든 다른 나라들로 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달러 대비한 각국 통화 가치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달러 가치는 내려가는, 디엑스와이 인덱스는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고, 달러원 환율도 어느덧 이제 천삼백 원대 초반까지 내려왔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주 후반 가면서 중국이 코로나 방역을 완화하겠다라는 이 조치를 발표했죠. 그러면서 어쨌든 아, 제로 코로나도 드디어 끝나는 건가, 중국 최대 수요처인 중국도 다시 오픈이 되는 건가 라는 기대감에 아시아 증시 전반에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그래서 이 짤은 저희가 순살 인스타그램에 올려드린 건데 씨피아이가 발표되면서 어, 나스닥도 같이 오르는 모습을 보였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숫자가 절대적으로는 아직 엄청 높은 거긴 하다 보니까 잠시 반등인지 아니면 앞으로 계속될 추세일지는 아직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중간선거 결과를 빠르게 짚고 가면은 결과적으로 민주당이 생각보다 선방을 했습니다. 사실 선거 시작하기 직전까지만 해도 공화당이 빠르게 치고 올라오면서 상원 하원 둘 다 공화당이 먹는다, 그리고 하원은 공화당이 정말 완전히 압승한다, 이게 전망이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죠. 그래서 하원을 공화당이 이긴 건 맞아요. 그래서 이 차트가 어쨌든 지금 완전 최신은 아니지만 보시면은 공화당이 어쨌든 열 몇 석 차이로 이기고 있는 모습을 보였고, 근데 상원을 보시면은 어 이것도 좀 된 차트긴 한데 지금은 사십구 대 사십구입니다. 그래가지고 두 자리를 더 까봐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는 좀 더 빨리 결과가 나올 거고 나머지 하나가 십이월 육일 날 이제 재투표를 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선거 결과가 더 빨리 나오는 곳에서 민주당이 만약에 이기게 되면은 이제 오십 대 사십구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민주당이 어차피 과반이 되고, 그걸 지더라도 이 재투표하는 곳에서 민주당이 이기면은 오십 대 오십이 되면서 민주당이 과반이 됩니다. 참고로 이제 동률이어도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여당이 민주당이기 때문에 이 상원에서는 이제 미국 부통령, 민주당 사람이겠죠. 부통령이 한 명 더 더해지게 되면서 과반을 민주당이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쨌든 상원을 민주당이 갖고 있긴 한데 이거를 지켜낼 수 있는지가 지금 이슈고요. 어쨌든 이제 공화당이 압승을 예상을 하다가 공화당 압승 못하고 상원도 못 가져올 것 같다는 위험이 생기면서 증시도 똑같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섹터는 좀 내려가는 모습, 그리고 덜 오르는 모습을 보였고, 신재생 에너지 섹터는 계속 오르는 모습을 보였죠. 전통 에너지 섹터는 이제 공화당, 공화당에서 밀어주는 섹터고, 이 신재생 에너지를 이 민주당에서 바이든이 계속해서 예산 풀어가지고 밀어주고 있었죠. 마침 신재생 에너지들은 계속해서 이번 삼 분기 실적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정치에 따라서 증시 흐름이 보이고 있고, 참고로 재밌는 거는 이번 선거 결과가 이천이십사 년 대선까지 영향을 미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번에 공화당이 압승을 했으면은 이제 트럼프가 다시 나와서 이천이십사 대선에서 트럼프가 재선이 될 가능성도 되게 높아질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트럼프가 다시 나오는 거는 이제 거의 기정사실이긴 하지만 어쨌든 공화당이 이번에 압승을 하지를 못하면서 트럼프의 입지가 조금 더 약해진 것 같은, 그리고 공화당 내에서도 트럼프보다도 더 강력한 후보가 나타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어쨌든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중간선거 이후에 뭐 누가 이기든 중간선거란 게 끝나면 증시가 항상 좋았던 결과가 있어서 이게 그 씨피아이 발표랑 같이 맞물려서 증시가 올랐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역사적인 사건이 에프티엑스가 한순간에 파산한 사건이죠. 사실 이 사람, 이 뽀글이 아저씨, <laughs> 아저씨라고 하기에는 너무 어린 친구긴 한데 이 친구가 진짜 작년과 올해 한 상반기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핫 이슈였죠. 예, 암호화폐계에서 갑자기 엄청나게 떠올라서 이 기업 가치 뭐 삼십이 billion 달러다, 암호화폐계에 나타난 제이피 모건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언제나 그렇듯 뭐 너무 간 것 같은 이 수식어들은 어쨌든 뭐 역효과를 나, 내는 것 같은데, 까보니까 어쨌든 완전히 부실투성이에 유동성도 없고 사실 뭐 거품 위에 만들어진 회사였죠. 그래서 더 자세한 거는 미 에스이씨가 어쨌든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거기에 따라서 발표가 되겠지만, 이 암호화폐계의 무슨 천재소년 같은 이 이미지에서 지금 약간 사기꾼 같은 이미지로 완전히 바뀌어버릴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어쨌든 이 파산보호 신청을 했는데 이 챕터 일레븐이라고 부르는 절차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파산이라는 걸 크게 두 개로 나눠서 챕터 세븐이랑 챕터 일레븐으로 나눴을 때 챕터 일레븐은 문을 닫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이제 회생이 목적이고, 파산 보호하면서 이걸 어떻게든 좀 청산을 잘 해서 이제 살릴 수 있는 건 살리자 이런 목적이고, 챕터 세븐으로 가게 되면 아 몰라 그냥 다 닫고 간다 약간 이런 개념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챕터 일레븐 신청을 했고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났고, 이 에프티엑스 그룹 내에 이제 백삼십사 개의 법인들, 뭐 미국 법인들 다 포함해서 전 세계 법인들 그냥 다 파산 보호를 신청하는 모습을 보였고, 근데 제일 문제는 사실 이 회사가 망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아, 뭐 정확히 말하면 상관이 있겠죠. 시장에 엄청 큰 여파가 있으니까. 물론 지금 뭐 세콰이어부터 시작해서 소프트뱅크, 타이거 글로벌 대형 회사들 다 돈 물렸다고 하니까 영향은 있겠지만, 근데 그것도 그건데 어쨌든 이제 이런 정도의 회사가 망하면서 가장 큰 문제는 이제 고객이 돈을 도, 못 돌려받는 이슈죠. 왜냐면은 고객의 예탁금, 사실 거래하려고 맡겨놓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 그 사람들은 진짜 잘못이 없는 사람들이죠. 이제 암호화폐를 베팅해서 날린 사람도 아니고 에프티엑스라는 거래소에다가 돈 넣어놓고 여기서 난 사고 팔겠다라고 한 사람들인데 그 계좌까지 다 닫아버리고 그런 고객 돈 갖고 이제 장난질을 했다는 의혹이 지금 되게 불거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고객 돈이 eight billion이 빈다는 지금 얘기가 있어서 만약에 그거 갖고 레버리지를 일으키고 투명하지 않게 운영을 하고 했으면은 법적으로도 그렇고 뭐 여론으로도 그렇고 쉽지 않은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근데 뭐 이런 걸 떠나서 어쨌든 여기에 돈을 맡기신 분들이 좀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 에프티엑스라는 데가 좀 부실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는 상반기부터 업계 내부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 진짜 일, 이 주 사이에 이 사건이 엄청 불거졌죠. 바이낸스랑 에프티엑스가 이제 싸우면서 <laughs> 결국에는 에프티엑스가 바이낸스를 자꾸 이제 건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불거진 문제인 것 같고, 바이낸스가 에프티엑스를 이제 손절합니다. 바이낸스라는 회사가 전 세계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계 일 위 회사죠. 이제 비공식적으로 일 위였는데 이제는 공식 일 위가 돼버린 것 같고, 에프티엑스 손절하면서 이 에프티엑스라는 회사 자체가 근데 이제 초기부터 바이낸스 지원 받으면서 이제 시리즈 A 때부터 바이낸스 투자를 받으면서 incubating을 받았던 회사인데 두 회사 간의 전략이 명확히 달랐죠. 바이낸스는 전 세계 모든 곳에 거점을 두고 규제를 피해 다니는 이제 회사가 됐고, 에프티엑스는 전 세계 뭐 곳곳에 법인을 두긴 하지만 미국 법인을 어쨌든 제대로 legit하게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아예 미국 정치권에 본진 정치권에 로비를 엄청나게 했죠. 그래서 이번 중간 선거에서도 에프티엑스 창업자 이 샘 뱅크만 프리드가 major donor 기부금 엄청 많이 낸 걸로 뭐 top five 안에 들었죠, 전 세계에서. 그래서 그 정도로 정치권에 로비하면서 이 암호화폐계를 어쨌든 좀 양지로 끌어올려고 한다라는 노력이 있긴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미국의 라이센스 받을 우리 회사만 합법화하고 아닌 회사들은 다 그냥 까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암호화폐계에서 적을 좀 많이 만들고 있었죠. 그리고 특히 본인들을 키워준 바이낸스 같은 회사를 좀 돌려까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바이낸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화가 났을 것 같고, 이 사람이 사실 좀 정신 못 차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좀 뭐 겁을 상실한 것도 있는데 <laughs> 겁을 상실한 걸 넘어서 좀 기본적으로 자기 도와준 사람에 대한 좀 도리를 못 지키는 모습을 보인 것 같은데, 바이낸스를 좀 비아냥대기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지금은 지워진 트윗인데 샘 뱅크만 프리드가 바이낸스 창업자 보고 워싱턴 디씨 갈 수 있는 사람 맞냐, 쟤는 못 가는 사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쟤는 규제 통과 못하는 사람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좀 깠었죠. 그래서 이게 시월 말에 올라서던 트윗인데 이 이후로는 진짜로 이 싸움이 완전 본격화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바이낸스가 에프티엑스 손절한다는 소식이 들리니까 사람들이 불안해하는데 그러면서 계속해서 소문이 퍼지죠. 제 생각엔 이게 뭐 바이낸스가 일부러 퍼뜨린 것 같긴 한데 이거는 그냥 뇌피셜이고, 어쨌든 뭐 유동성 대비 저희가 뻥튀기 된 회사다, 현금이 별로 없다, 니네가 뱅크런 하면은 못 돌려줄 수도 있다, 뭐 이런 경고를 엄청나게 날리죠. 그래서 실제로 뱅크런이 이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에프티엑스가 진짜 출금을 막아버리는 사태가 발생을 했죠. 그러면서 점점 더 악순환으로 빠져들었고, 이제 바이낸스가 그러자 <laughs> 진짜 하루 걸러 하루 어느 날 갑자기 매물로 나와서 아 우리 회사 그냥 일 달러에 팔겠다, 사과달라 라고 이제 바이낸스에 요청을 했는데 바이낸스가 공식적으로 보더니 아 여기는 노답이다, <laughs> 장부 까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런 식으로 그냥 지지 선언을 하죠. 그리고 나서 다음날 바로 파산을 해버렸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초대형 거래소조차 한순간에 망해버릴 수 있다는, 그리고 이제 고객이 맡겨놨던 돈을 못 돌려줄 수 있다는 이런 부실함을 보여주면서 시장 전체의 신뢰도를 깎아먹었죠. 그러면서 이제 로빈후드 주가도 같이 끌려 내려간 게 이 에프티엑스가 어쨌든 올해 상반기까지만 해도 돈을 많이 번 것도 있고 그 전에 돈을 많이 땡기기도 했죠. 뭐 회사 가치를 뭐 삼십 billion 넘게 평가를 받았었으니까요. 물론 지금은 정말 일주일 만에 그게 빵이 됐지만 그 돈 갖고 이제 망해가는 회사들, 올해 힘든 회사들 다 지분을 사들이고 다녔죠. 암호화폐계에서도 사들이고 다니고 증시에 나와서는 아예 로빈후드 삼 대 주주로 뭐 지분 한 칠 퍼센트인가를 샀던 이력이 있는데 유동성 문제로 이제 로빈후드 같은 애들도 다 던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걱정에 얘네 주가도 같이 끌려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파산 선언하면서 공식 항복 선언을 했고, 이 문제가 좀 저는 더 큰 여파로 안 번져나가고 이 사람이 그냥 뻘짓하다 망한 태 정도로만 좀 끝나기를 바라고 있는데 안 그럴 것 같아서 걱정이긴 합니다. 그리고 다시 미국 밖 경제 상황을 좀 빠르게 보면은 일본에서는 제로금리 정책을 노빠꾸를 선언을 했죠. 그래서 계속 간다. 우리는 경기 완화가 계속 필요하다. 엔화 가치 떨어지더라도 모르겠다. 실적이 안 나와도 이제 수출 기업들 실적에 영향을 받아도 모르겠고 일단은 계속해서 경기 부양해야 된다. 그래서 추가 경기 부양안까지 대규모로 또다시 발표를 했고요. 근데 에스앤피 이제 신용평가사에서는 일본은 이제 국가 신용등급도 신경을 써야 된다. 그래서 중앙은행 정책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신용등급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로 코로나가 아직 안 끝나긴 했는데 완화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그래서 차트 보시면은 이게 중국의 지디피 대비 국가 부채인데 원래도 계속 올라가는 추세긴 했는데 오랫동안 멈춰 있다가 이제 팬데믹 이후로 되게 빠르게 다시 올라가고 있죠. 근데 제로 코로나가 이어지면 이게 더 올라갈 게 분명하니까 어쨌든 중국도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중국은 참고로 물가 상승률이 이제 이 퍼센트대까지 낮아졌습니다. 이제 일본보다도 낮아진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알리바바 광군제, 이제 십일월 십일일에 중국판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었죠. 작년까지는 정말 매년 이 행사에 대해서 엄청나게 홍보를 하고, 아, 올해는 거래액이 또다시 전년 대비 수십 프로 늘었다, 이걸 되게 광고하는 행사인데 올해는 그 숫자 공개 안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광군제라는 게 시작된 이후에 십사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고, 그래서 작년이랑 비슷한 정도다만 이제 얘기하고 넘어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커머스 주가 전반은 어쨌든 주가가 많이 오른 게 제로 코로나 해제 기대감 덕분에 이제는 좀 소비가 다시 올라오려나 라는 기대감이 올라왔고요.
그 외에 기업들 소식을 보면은 증권사 내년도 증시 전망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 십일월 중순이 됐으니 내년 말까지는 실적이 계속 안 좋아질 거라고 실적을 깎고 있습니다. 일단 에스앤피 오백 타겟은 그대로 있는데 높은 숫자는 아니죠. 그리고 이 차트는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차트인데 증권사들의 삼 분기 실적 전망치를 나타낸 거였어요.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가 거의 다 끝나긴 했는데 내용을 보시면은 특히 그 중에서도 해외 매출이 높은, 글로벌 매출 비중이 높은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인 이런 회사들의 실적 전망치가 더 많이 깎였었죠. 왜냐하면 이제 달러 환산으로 했을 때 달러 강세가 이어졌었으니까 달러 환산으로 실적이 안 좋아질 거라는 전망치가 있었고요. 실제로도 이제 그렇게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급락과 급등을 겪고 있는데 일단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추가로 사 billion 정도를 팔았죠. 트위터 인수 자금을 위해서 팔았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지금은 테슬라보다도 정말 트위터 인수를 이제 사십사 billion이라는 엄청난 돈을 해주고 했으니까 이거를 체질 개선을 하고 완전히 다른 회사로 바꾸기 위해 기존보다 훨씬 더 이제 다이나믹하고 거기서 뭐 유료 컨텐츠 판매까지 일어나고 결제까지 일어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바꾸려다 보니까 테슬라에 관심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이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전기차 회사들이 다시 좀 힘을 받는 모습은 보였었고요. 디즈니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했는데 실적이 좀 실망스럽긴 했습니다. 그래서 오티티 가입자 수는 많이 늘었는데 여기서 손실폭이 커졌고, 테마파크랑 미디어 부문은 생각보다 기대 이하로 계속 실적이 발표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주 후반에는 여기서도 신규 고용 줄이고 사람 자르겠다라는 얘기가 디즈니에서도 나온 상황이고, 그 외에도 테크 회사들 감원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뭐 메타도 그렇고 아마존도 그렇고 이제는 정말 사람 자르겠다라고 나선 상황이고, 메타는 전 직원의 십삼 퍼센트나 해고를 했죠. 빅테크가 이제 더 이상 빅테크가 아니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투자은행들도 이제 정규 해고 시즌을 맞아서 원래 이제 연초에 보너스 줘야 되니까 그 전에 이제 사람들을 정리하는 게 십일월, 십이월에 이제 관례 같은 행사인데 어쨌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도 좀 주목할 만한 소식 하나는 이 쿠팡이 흑자 전환을 했죠. 와, 진짜 이 숫자를 보면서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이게 될까? 안 될 거야 라고 <laughs> 생각을 했었던 게 그 과정에서 얼마나 공급사를 쥐어짜고 뭐 단가 후려치고 아니면 업무 환경이 안 좋고 뭐 무슨 일이 있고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어쨌든 그런 액션들을 취함으로써 흑자라는 걸 만들어냈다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발표하는 자료들을 보면서 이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지 공부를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만약에 다음 분기, 다다음 분기 계속해서 이제 성장세가 이어진다면은 뭐 아마존까지는 아니어도 commerce로 흑자 전환을 이렇게 시켜버리는 상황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빨리 온 정말 대단한 일을 해낸 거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번 주는 이제 다사다난한 이제 한 주가 끝났고요. 다음 주에는 이제 소매 판매와 유통업체 실적의 이제 한 주입니다. 그래서 각종 유통업체, 월마트, 타겟 아니면은 뭐 로스, 비제이스, 메이시스 각종 유통업체들 실적이랑 실제로 이제 미국의 소매 판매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이 지표가 나오는 한 주가 될 텐데, 이 숫자들이 이제 만약에 계속 잘 나오게 되면은 상승장이 다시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순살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